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매일매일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듯 생명의 빵을 먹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이 시대를 분별하고 진리를 분별하여서 항상 진리의 길, 옳은 길, 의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서 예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밖에서부터 외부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불어닥치는 바람과 또 내 내면으로부터 일어나는 이 풍랑을 잘 분별하여서 항상 흔들리지 않고 진정한 믿음을 세상과 하나님 앞에서 증명하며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돌이키는 것이 큰 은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 8월 22일 월요일 또 한 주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누가 참 이스라엘인가 30번째 이야기죠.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어제 이어서 시간 관계상 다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중간에 마쳤는데 어제 말씀 이어서 오늘 올바른 믿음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6장 67절부터 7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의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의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네, 우리 지난 시간에 계속 그 빵 문제에 대해서 그 첫 번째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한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 빵 문제를 굉장히 중심 있게 다룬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빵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결국 예수님을 따랐던 대부분의 제자들은 결국은 이 빵 문제죠. 어떤 정치적, 경제적, 살림살이, 내 형편, 내 어떤 세상에서의 바램, 내 세상에서의 내 희망사항, 즉 빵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것을 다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관되게 한결같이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경제적 문제, 어떤 정치적 문제, 내 세상에서의 나의 어떤 소망들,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그렇게 반응이 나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실은 영적인 의미죠. 이 영적인 의미가 중요한데 이 영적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고 그저 이것을 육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빵 주는 거냐 안 주는 거냐 결국 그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무익할 수밖에 없죠. 구원에 이르는 진리에 절대로 도달할 수 없습니다. 결국 어제 우리 지난주 결론이 뭡니까? 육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다? 네, 한마디로 믿지 않는 자들이다. 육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다. 결국 왜 그렇습니까? 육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다 결국에는 떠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떠날래? 너희도 갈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우선 예수님이 먼저 떠나는 제자들을 붙잡기 위해 뭐 진리를 왜곡시키거나 타협을 한다거나 적당히 넘어간다거나 그들의 비위를 맞춘다거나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도 갈래? 그렇죠? 자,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이 들으셨습니까? 우리 지난주에 물었죠. 너도 나를 떠나겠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물으실 때 여러분 각자 마음에 대답을 하셨죠. 자, 예수님께서 다 떠나고 단 12명만 남는 것을 보시고는 너희도 갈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 시몬 베드로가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그렇죠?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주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 열두를 택했다. 그렇죠? 자, 열둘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숫자죠. 열둘, 12. 이거는 이제 이것은 그 요한계시록 할 때 여러분 다 배우셨죠? 열두를 택함으로써 그 수많은 무리들 중에서 그 열둘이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들어온다. 이제 많은 믿음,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 열두를 중심으로 해서 그 교회 가운데 들어올 것이다. 하지만 그 중에 한 명은 또 누굽니까? 네, 마귀입니다. 가롯 유다가 섞여 있는 거죠. 예수님을 팔자로서 섞여 있어서 이것 또한 사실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뭐 이것에 대해서는 13장에 가면 이제 이 문제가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때 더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하튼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예수님을 반대했던 유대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coughs> 하지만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유대인들로부터 오히려 반대로 버림을 받으셨죠. 예수님을 버리는 유대인의 대표가 바로 누굽니까? <coughs> 네, 가룟 유다죠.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바로 예수님을 버리는 유대인의 대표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말씀을 좀 이렇게 정리해 보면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상황이, 그렇죠? 다 떠나고 12 제자들을 제외한 모든 제자들이 다 떠난 이 사건은 인간적으로 보면 우리 목회에 대입을 해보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굉장히 큰 위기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예수님을 따라오고 있었잖아요. 야, 목회를 시작했는데 3년도 안 돼가지고 막 5,000명, 10,000명 막 이런 막 구름대같이 교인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요즘으로 치면 대통령 후보 지지율이 막 80%, 90% 고공행진을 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더군다나 이 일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오병이어 사건이라고 하는 정말 괄목할 만한 그런 놀라운 기적을, 이적을 행하신 이후에, 그쵸? 인간적으로 보면 사실 이때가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 그쵸? 사역이 순풍에 돛단 듯 절정에 달했을 때, 막 죽죽 치고 나갈 때, 이때 정말 예상치 못하게 그 터무니없게도 그 사람들이 쑥 다 빠져나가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 체감하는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교회에서 성도들이 시험에 들어서 뭐 한 5, 6명이 막 빠져나가도 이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닌데 다 빠져나갔어요. 다 빠져나갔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던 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있던 때, 그 예수님의 사역이 또한 절정에 달했을 때, 그때 오히려 그 가운데서 대부분이 모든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12명 딸랑 남은 거예요. 12명. 지금까지 해왔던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정말 물거품처럼 되는 그런 순간이죠. 인간의 입장에서는 정말 허무하고 공황장애까지 오고 우울증에 걸리고, 그쵸? 정말 견디기 힘들 거예요. 아, 나는 또 실패자인가? 뭐 그런 마음까지 들겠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태도와 그 행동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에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제자들에게도 심지어 야, 너희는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지? 이렇게 막 붙잡아도 시원찮은데 너희도 갈래? 이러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은 숫자에 연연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아유, 목사님, 그래도 현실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있어야 헌금이 많이 나오고, 또 헌금이 있어야 교회가 돌아가고, 또 재정이 있어야 교회가 또 일도 좀 하고, 예, 일리가 있는 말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돈과 사람과 권력, 힘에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현실과 말씀이 서로 맞지 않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수천 명이 다 떠나가도 예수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은 계획이 다 있으셨고 그 계획대로 결국은 온 열방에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누구의 방법이 옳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이죠. 예. 너희도 갈래? 갈 테면 가라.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 바닥에 있는 돌들로도 얼마든지 세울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합니다. 정말 무더운 가뭄날에 땅이 바짝바짝 말라서 땅거미가 지고 막 짝짝 갈라지고 모든 식물이 다 죽어가는 그런 순간에 한 줄기 시원한 얼음 냉수처럼 베드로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합니다. 자, 무슨 말을 합니까? 앞전에는 그쵸, 수군거리는 제자들이 발생했는데 이번에는 진리를 깨닫는 제자가 발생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영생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는데 예수님이 바로 생명이고 생명의 말씀인데 생명의 말씀이 여기 계신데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너희도 갈래라니요. 그런 가당찮은 말씀을 하십니까? 저는 예수님만 꼭 붙잡고 있을 겁니다. 예. 그쵸? 여기서 영생의 말씀이란 게 무슨 소릴까요? 하나님께서 광야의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어서 먹게 하신 이유는, 자, 중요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교회가 재정도 필요하고 또 어떤 유능한 인재도 필요하고 쪽수도 필요하고 사람이 많으면 다다익선이죠. 뭐 더 좋겠죠. 하지만 적어도 세상이 우리 교회를 볼 때 교회가 돈으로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쪽수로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생명의 빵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교회가 건재하고 존재하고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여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조차도 돈에 걸걸하는데 우리 교회조차도 숫자와 사람과 쪽수와 돈에 목숨 거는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믿겠습니까? 그 진리를 전하면 그 진리를 받아들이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하죠. 우리가 아무리 말 잘한다고, 우리가 아무리 모범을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곧 구원의 수단이 될 수는 없죠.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산 위의 동네로서, 레위기로 따지면 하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자로서 세상 가운데, 열방 가운데 교회로서, 그런 교회로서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이 의미를 여러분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
선한제자교회는 지금까지 사랑과 돈과 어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말씀만 쫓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도 무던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잖아요. 예. 이게 어디에 하루 이틀 일입니까? 늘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시는 걸 우리가 보아왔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바로 이것을 깨달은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어떤 물질, 세상의 돈, 세상의 어떤 권력, 그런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지만, 정녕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가 바로 예수님이 지금 그 빵을 먹게 해주신 그 예수님이 그 빵의 영적인 의미를 가지는 영생의 말씀으로서 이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주일이 되어도 돈 조금 더 벌어보겠다고, 직함은 권사고, 직함은 집사고, 심지어 사모고, 그런데 주일날 돈 그 조금 더 벌어보겠다고, 그래야 먹고 사는 줄 알고 죽기 살기로 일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형편과 모든 삶을 예수님께 한번 정녕 믿음으로 맡겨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되 그 무엇보다도 가장 말씀을 내 삶의 최고 우선순위와 최고 권위 있는 자리에 올려두시고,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뜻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맨날 입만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맨날 입만 예수님을 믿습니다가 아니라 정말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선택하고 행동할 때 예수님을 내 삶의 최고 높은 자리에 한번 모셔놓고 그렇게 결정하고 행동해 보십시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온전한 주일 성수를 하고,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끝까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일제강점기 때처럼 주기철 목사님이나 그 많은 순교자들의 그 뒤를 우리가 밟으면서 순교자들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지만, 그러나 정말 순교한다는 각오로 내가 이 목회하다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더 많은 부귀영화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한번 이 말씀대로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기를 한번 도전해 보겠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한번 그렇게 살아보겠다 했을 때 여러분, 그 십자가 뒤에 나타나는 정말 부활과도 같은 그런 영광과 은혜를 얼마나 듬뿍 받겠습니까? 그게 정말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의 모습 아닙니까? 이 세상이 아니라 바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실제로 믿고 살아가는 성도. 예. 요즘은 그냥 교회만 나오면 다 성도잖아요. 근데 이것을 믿는 사람이 진정한 성도입니다. 생명의 빵이, 그쵸? 조금 전에 그 베드로가 고백한 내용 여러분들 이제 이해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인데 어떤 말씀이냐? 그러니까 이 빵의 영적 의미죠. 그쵸? 우리 요한복음 1장 할 때, 그쵸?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고, 그쵸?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빵의 영적 의미, 생명의 빵이 뭡니까? 결국은, 그쵸? 바로 말씀이고, 이 말씀이 누구다? 네, 예수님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말씀이 예수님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해되시죠? 예, 바로 이겁니다. 베드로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나도 나는 어디 안 간다. 나는 갈 데도 없다. 나는 오직 예수님 옆에 딱 붙어 있겠다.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열심히 나름대로 애쓰고 노력하고 땀 흘리며 살아가지만 때로는 신앙을 지키며 살다 보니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불이익을 당할 때도 있고, 심지어 일제강점기 때처럼 정말 옥에 갇혀서 고문을 받고 심지어 죽기도 하고, 또 지금은 그렇지는 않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바른 믿음과 신앙으로 진리로 산다는 것이 녹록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명을 다해서 목숨 걸고 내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신앙의 순결과 지조를 지키며 살아가겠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그 포인트 하나만 제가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믿음의 사람, 자꾸 우리가 믿음, 믿음, 뭐 예수 믿습니까? 난 예수를 믿습니다. 믿음, 믿음, 뭐 엄청 이야기 많이 하는데, 자, 믿음의 사람의 태도가 무엇이냐? 그게 오늘 본문에서 결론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 믿음의 태도가 뭘까요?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든지, 다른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이든지, 나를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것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든지 다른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이든 그것에 의해서 자꾸 흔들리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이죠. 예, 이해되셨죠? 이런 믿음을 가진 자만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격을 갖게 됩니다. 그렇죠? 베드로를 보세요. 그 주위에 있는 우리는 전혀 생각 안 하겠지만 수천 명이 우르르 다 구름대처럼 몰려왔는데 싹 다 빠져나가요. 수천 명이 막 쭉쭉쭉쭉 다 떠나요. 그럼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이거 같이 뭐 떠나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만 바보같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그리고 자, 12명 딸랑 남아있지만 그러나 그 12명이 흔들리지 않고 어쨌든 그 자리를 지켰잖아요. 끝까지 남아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흔들리지 않는 이유도 명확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분이 영생의 말씀이시다. 그러니까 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예수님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냐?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흡족히 여기셨고 또한 택하신 12 제자가 떠나지 않는 것을 칭찬하시면서도 또 동시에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고 그리고 이것을 미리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아셨습니다. 지금도 끝까지 이 진리를 쫓아 신앙의 순결을 쫓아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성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좀 일이 잘 안 된다고, 지금 좀 어려움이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을 깨닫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계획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그 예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깨닫지 못하면 계속 헛다리 짚고 불필요한 악순환의 고리를 계속 돌려가면서 반복해서 고난을 당하고 안 해도 안 받아도 되는 그런 고통을 계속 겪게 될 텐데 중요한 건 깨달음이죠. 예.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개의치 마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계획을 믿으시고 어떻게든 그 계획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계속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그 우둔한 머리와 입술과 몸과 마음을 계속 지혜롭게 가꾸어 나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네. 그렇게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고 모든 것을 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다 알지만 배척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죠? 배척하지 않으시고 다 알고 계셨지만 가룟 유다를 끝까지 받아주십니다. 이처럼 다른 제자들이 떠나는 모습에 흔들리지 않았던 베드로나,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수천 명이 막 우르르 막 떠나가도 구름대같이 몰려왔다가 떠나가도 그것에 의해서 동공이 흔들리고 막 마음이 불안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던 베드로나 또 자기를 배반할 자가 그 가운데 심지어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12명 중에 누가 배반할지 그걸 알고 계셨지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예수님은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이게 두 가지가 다 뭡니까? 모두 믿음의 사람이 가지는 특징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죠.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참 믿음은 세상이 어떻게 행동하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런 것에 개의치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소신껏 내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당황하지 말고 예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셔 그렇게 딱 믿고 오늘도 믿음의 사람답게 의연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생명의 빵이, 생명의 떡이 바로 여기에 계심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이 생명의 빵을 오늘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의 영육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지, 또 우리가 시대와 영적인 상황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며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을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세상 가운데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반석과 같이 굳건하게 서가는 그런 믿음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참되고 진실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 생명의 빵이신 말씀 안에서 말씀을 먹음으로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